창문 닫고 에어컨을 틀어놓는 그런 밀폐된 상황이 돼버리면 그 안에서 바이러스의 확산이 더 빨라질 수도 있고요. 많은 사람이 감염될 수 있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철저히 하셔야 이제 이런 전파 상황을 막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염된 사람의 비말, 침방울을 통해서 전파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문 닫고 에어컨을 틀어놓는 그런 밀폐된 상황이 돼버리면 그 안에서 바이러스의 확산이 더 빨라질 수도 있고요. 많은 사람이 감염될 수 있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환기를 시켜서 바이러스의 농도나 이런 것들을 낮출 수 있는 노력들이 필요하겠고요. 단순히 침방울 통해서 호흡기만으로 전파되는 게 아니라 그 침방울이 바닥에 떨어지거나 이러면 이제 주변의 환경들, 사람 손이 많이 가는 데도 또 오염이 되면서 그런 경로를 통해서 전파되기도 하거든요. 환경 소독을 잘 해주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본인이 감염되는 게 대부분 손을 통해서 감염이 되니까 손위생도 철저히 하셔야 이제 이런 전파 상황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생활에서 확진자에 노출될 만한 상황이 많지 않을 뿐더러 덴탈 마스크를 착용하더라도 확진자랑 일시적인 접촉을 통해서는 전파가 일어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특히 여름철에 더울 경우에는 덴탈 마스크나 수술용 마스크라도 이런 밀착도가 잘 되게 해서 착용하시면 되니까요. 그래서 마스크도 착용도 좀 이제 간편하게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비말은 입으로만 통해 나간다고 생각하시는데 호흡을 통해서 코로도 당연히 비말이 나갈 수 있고요. 다른 사람이 감염이 됐는데 다른 사람에서 형성된 비말은 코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코를 노출시켰다는 얘기는 남을 위한 배려도 안 되고요. 본인이 걸릴 수도 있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려면 꼭 밀착도를 잘 해서 하시는 부분 중요하고요. 또한 마스크 표면에 이제 바이러스나 이런 오염물질을 계속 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스크를 벗는 과정이나 마스크에 손을 대는 이런 경우에는 꼭 손위생을 반드시 해주셔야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야외 같은 경우에는 뭐 이 미터 이상의 거리두기를 잘 할 수 있는 상황들, 사람 간 접촉이 없는 곳에서는 마스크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외부 활동이라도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밀접한 접촉이 일어나면 호흡기를 통해 전파가 가능하기 때문에 야외에서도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마스크를 쓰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제 한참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때 집콕 생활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원리를 휴가지에 가서도 적용을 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제 이동하실 때 되도록이면 자차를 이제 이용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 만약에 대중교통 케이티엑스라든지 뭐 버스를 이용할 경우에는 이동하신 경로에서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다니시고 손위생도 잘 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너무 유명한 관광지는 안 찾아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왜냐하면 너무 사람이 많으면 야외라도 감염이 될 수 있는 그런 측면들이 있고, 음식 같은 경우는 이제 한적한 데서 음식을 뭐 테이크아웃 한다든지 아니면 집에서 만들어 가서 조금 사람이 없는 데서 같이 가족들끼리 오붓하게 드시는 방법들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휴가를 가시더라도 사람이 많은 데는 피한다, 이런 원칙들을 잘 지키시면 좋겠습니다. 바이러스 자체가 물에 들어갔을 때 바이러스 오래 살아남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물 자체가 뭐 오염이 돼서 그걸 통해 전파되는 사례들은 흔하지는 않은 사례로 생각이 되고요. 다만 어떻든 간에 물놀이를 하더라도 밀접하게 접촉이 되면 감염이 될 수 있다는 것들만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이 모이는 해수욕장이나 이제 물놀이 장소들은 사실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하고요. 특히 실내 수영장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사람이 너무 많이 몰리게 되고 환기가 잘 안 되게 되면 전파 가능성들이 있고 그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사람이 좀 많은 실내 수영장은 피하는 게 좋겠고, 실외에 사람이 별로 없는 공간에서 물놀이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오월 이후에 이태원 발병 이후에 이제 수도권에서의 발병이 한동안 계속 유지됐던 것들을 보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방심을 하면 이런 집단 발병의 고리들이 언제든 시작될 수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하게 노력하지 않으면 그런 대규모 유행도 언제든 시작할 수 있다는 부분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의료진들은 의료진대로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준비들을 철저히 해야 되고, 정부 차원에서는 이런 위기 단계들을 잘 분석을 해서 국민들한테 위기 상황에 대한 메시지 전달을 아주 명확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국민들께서는 그러니까 언제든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이 코로나십구라는 것 자체가 아주 좋은 그런 백신이 나와서 그런 유행을 잠재울 만한 상황이 되기까지는 언제든 우리나라 내에서 유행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들 스스로가 마스크 착용이라든지 손위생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위생을 지키는 것, 또한 사람이 많은 곳, 특히 마스크를 쓰기 어려운 그런 공간들은 되도록 방문하지 않는 것 같은 행동 수칙을 잘 지켜주셔야 지금의 집단 발병의 양상들을 조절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백신이 나오기까지 또는 코로나에 대한 그런 극복할 때까지 이런 노력이, 노력이 지속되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은 짜증나고 조금은 피곤하고 조금은 힘들고 또 답답하고 이런 마음들이 있을지라도 코로나십구가 맞춰질 때까지 국민들이 함께 하셔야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노력들을 계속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